여러분들은 인자라고 하는 용어를 들으면 어떤 생각이 떠오르시나요? 인자한 사람, 아, 저 사람 참 인자해 라는 말을 들을 때 우리는 그 사람의 성품에 대해서 생각하게 됩니다. 일반적으로 한 사람에게 인자란 말을 사용할 경우 우리는 다른 사람의 잘못을 잘 용서해주고 다른 사람에게 부드럽게 인격적으로 대하는 모습을 떠올립니다. 그런데 말이죠, 성경에는 하나님께서 인자하시다 혹은 하나님의 인자하심이라고 하는 표현들이 종종 등장합니다. 사실 성경에서는 여러 하나님에 대한 성품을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한국교회에서는 하나님의 인자하심에 대해서는 그렇게 주목을 받지는 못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최근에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관련된 주제들에 대해서 설교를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뭐 인터넷으로 검색을 좀 해봤는데요. 알라딘이든 예스이십사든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관련된 책들이라고 하는 것이 그렇게 많지가 않았습니다. 가장 최근에 나온 것이 고든 브리저의 성서 강해 시리즈 중에 하나였어요. 오바댜, 나훔, 스바냐 이 세 소선지서에 대한 성서 강해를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준엄하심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책을 냈더라고요. 그만큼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에게서도 하나님의 인자하심이라고 하는 것이 크게 주목을 받지 못하는 것이 일반적인 모습인 것 같습니다. 소선지서에서 주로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다루는 방식은 어떤 것인가요? 물론 세 선지서 모두를 동일한 방식으로 해석할 수는 없다 할지라도 일반적으로 소선지서는 이스라엘의 멸망과 제약의 연관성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런 속에서 하나님의 인자하심이라고 하는 것은 죄를 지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돌이켰을 때 하나님께서 그 죄를 용서해 주시는 것, 이러한 하나님의 용서의 문제와 인자하심이 연결되어 있는 것이죠. 그런데 고든 브리저 같은 경우에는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준엄하심이라고 하는 쌍으로서 이 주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의 인자하심이라고 하는 것이 죄에 대한 용서의 마음을 표현하는 것이라면 죄를 돌이키지 않는 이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준엄하심으로 나타난다는 것을 의미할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의 준엄하심이라고 하는 것은 죄를 용서하지 않는 것, 즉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다루고 있는 것이죠. 물론 고든 브리저의 성서 강해가 성서 이해에 대한 전문은 아니라 할지라도 적어도 이 세 소선지서에서 다루고 있는 하나님의 인자하심이라고 하는 것은 죄에 대한 용서와 또한 돌이키지 않는 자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라고 하는 주제가 서로 연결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알 수 있는 것이죠. 신약시대에는 어떻게 하나님의 인자하심에 대해서 다루고 있을까요? 사실 신약 성서에는 하나님의 인자하심이라고 하는 표현이 구약만큼 그렇게 자주 등장하는 편은 아닙니다. 오늘 본문이 그 대표적인 구절이라고 말할 수가 있는 것이죠. 삼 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희가 주의 인자하심을 맛보았으면 그리하라. 그리스도인들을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맛본 사람이다 라고 표현을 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 하나님의 인자하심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구원이나 혹은 하나님의 사랑을 받음과 연결시켜서 설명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맛보았다, 경험하였다라고 하는 것은 구원을 받았다라고 하는 또 다른 표현인 것이죠. 사실 구약적 측면에서나 아니면 신약적 측면에서나 하나님의 인자하심은 구원의 문제와 연결될 수밖에 없습니다. 구약에서는 죄를 용서하는 것, 즉 하나님의 백성의 죄를 용서하는 것과 연결되어 있고, 그것의 전제 조건은 돌이키는 것, 즉 회개의 문제와 연결되어 있죠. 신약시대는 그런 식으로 민족적 의미의 구원을 선포하지는 않지만 개인적 차원에서 자신의 죄를 하나님께 고백하고 회개하는 것, 그리고 하나님 앞에 자신의 지금까지의 삶을 돌이키는 것이라고 하는 것이 구원의 전제 조건으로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측면에서 개인을 대상으로 하느냐 민족을 대상으로 하느냐에 있어서는 차이가 있을 수는 있지만, 하나님 앞에 죄를 고백하고 그 죄에서 돌이킴으로써 구원을 얻는다고 하는 측면에서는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준엄하심을 하나의 쌍으로 이해하였던 구약의 방식이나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하나님의 사랑 혹은 하나님의 구원 베푸심으로 이해했던 신약의 방식이나 큰 차이가 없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생각해 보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맛본 사람들의 모습이 구체적으로 오늘 본문에서 어떻게 묘사되어 있느냐 하는 것이죠. 일 절과 이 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므로 모든 악독과 모든 기만과 외식과 시기와 모든 비방하는 말을 버리고 갓난 아기들같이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이는 그로 말미암아 너희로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게 하려 함이라. 제가 삼 절을 먼저 읽어드렸습니다마는 이 절을 읽어보면 삼 절에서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맛본 자라고 하는 표현이 결국 구원을 받은 자라고 하는 표현과 동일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이죠. 일 절과 이 절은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맛본 사람이 어떤 삶을 살아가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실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로 주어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은 일차적으로 우리에게 영적인 가치가 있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 눈앞에 구원을 받은 자와 받지 않은 자가 명확하게 어떤 표징을 통해서 드러나는 것이 아닙니다. 나의 마음속에 주어진 하나님의 은혜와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에 대한 확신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입술로 고백하고 삶으로 표현하지 않으면 믿지 않는 사람들과 비교했을 때 크게 다르다는 것을 알 수가 없기 때문인 것이죠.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는 그런 사람들이 어떤 삶의 방식을 유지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엄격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일 절에서는 그리스도인들이 버려야 될 부정적인 삶의 모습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죠. 모든 악독과 모든 기만과 외식과 시기와 모든 비방하는 말. 기본적으로 그리스도인의 삶은 말이 중요합니다. 우리는 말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듣고 그 말을 믿음으로써 우리의 마음속에 구원이 이루어지게 되는 것이죠. 우리는 또한 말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믿지 않는 이들에게 전합니다. 이러한 측면에서 볼 때 그리스도인들의 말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 그리스도인들의 삶과 인격을 표현하는 가장 중요한 도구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런데 그러한 그리스도인들의 말 속에서 온갖 부정적이고 온갖 더러운 말들이 넘쳐 흐른다면 그 말은 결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파하지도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선포하지도 못할 것입니다. 일 절에서 말하고 있는 온갖 더러운 말들을 내뱉는 그리스도인들이 스스로 그리스도인이라고 이야기를 한다면 믿지 않는 이들이 어떻게 그들의 말을 듣고 아, 저 사람은 그리스도인이구나, 저 사람들이 하는 말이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선포한다라고 알 수가 있겠습니까? 일 절을 살펴보면 크게 두 가지 잘못된 혹은 더러운 말의 양식이 나타납니다. 하나는 혐오와 차별의 말을 내뱉는 것이고요. 또 다른 하나는 가짜뉴스와 같이 거짓을 기반으로 하는 말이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이죠. 단지 오늘의 본문을 잘 분석해 보면 그 강조점에 있어서 가짜뉴스에 기반한 거짓된 말들이 조금 더 무게감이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일 절에서 온갖 악독과 기만이라고 하는 것이 우선적으로 나오고요. 그것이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성 속에서 결국에는 외식과 시기 그리고 비방하는 말로 표현되어지기 때문이죠. 요즘 표현으로 이야기하면 가짜뉴스와 음모론에 취해서 거짓을 마치 진짜인 것처럼 전파하는 사람들을 말하는 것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하지만 오늘 본문을 잘 살펴보면 이러한 가짜뉴스와 음모론에 휩싸여서 거짓을 마치 진짜인 것처럼 선포하는 이들은 결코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릴 수가 없습니다. 이 절에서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라는 말이 있습니다. 사실 과거에 한국교회에서 이 신령한 젖이라고 하는 표현은 굉장히 잘못 이해되어지는 경우가 많았던 것이죠. 목사님들이 예배 시간에 내뱉는 다양한 이야기들 그리고 설교들을 언급하는 것이다 라고 이해되어져 왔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설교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올바르게 이해하고 또한 해석해서 그리스도인들의 삶 가운데서 선포되어질 때, 다시 말해 로고스의 말씀이 케리그마의 말씀으로 전파되어질 때 그것이 신령한 젖이라고 이해될 수 있는 것이죠.
만약 한국 교회처럼 목사님들의 이권이나 이해관계에 따라서 성경을 자의적으로 해석하거나 이천 년 전의 말씀을 그저 문자적으로 이해하는 방식으로 설교를 하거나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한다면 그것은 그 어떤 경우에도 신령한 저주로 이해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말이죠. 이 신령한 저주라고 표현되어 있는 이 표현은 단순히 예배 시간의 설교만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 장 일 절에서 그러므로 라고 하는 말을 통해서 일 장과의 연속성 속에서 이 본문을 이해해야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이죠. 일 장을 자세히 살펴보면 고난을 겪고 있는 소아시아에 흩어져 있었던 나그네와 같은 그리스도인들을 향해서 이 베드로전서의 저자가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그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 때문에 고난받고 있는 이들에게 고난으로 인해서 그들의 사랑이 식어지지 않도록 더욱 뜨겁게 서로 사랑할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나서 세상의 모든 것들은 풀과 같이 시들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바로 그 연속성 속에서 오늘의 본문의 말씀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이 영원하다는 것을 믿고 서로 뜨겁게 사랑하는 삶을 살아가야 되는 그리스도인들의 말이 어떠해야 하는지를 오늘 본문에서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 그 혐오와 차별이라고 하는 것이 결국에는 가짜와 거짓에 기반하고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신령한 저주라고 하는 것은 이러한 가짜와 거짓된 말을 내어버리는 것이 전제되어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관점에서 보면 이천이십오 년 한국교회 그리스도인들은 참으로 한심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특히 극우 기독교 세력 같은 경우에는 가짜 뉴스와 음모론에 기반해서 거짓을 아무런 양심의 가책도 없이 공적 영역에서 선포하고 있죠. 그 가짜와 거짓이 마치 진짜인 것처럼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과 동급으로 선포되고 있는 것은 그들의 행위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의 가치가 왜곡되고 있다는 것을 명확하게 보여줍니다. 최근에 은평제일교회에서 모스탄이라고 하는 미국의 교수를 불러다가 강의를 한 일이 있습니다. 이것으로 인해서 한국 교회뿐만 아니라 한국 사회가 굉장히 혼란에 빠졌던 것이죠. 한국계 미국인으로 알려져 있는 이 모스탄이라고 하는 사람은 그의 교수로서의 역할은 어떤 것인지 알 수 없지만 미국에서 유명한 부정선거론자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지난 육삼 대선에서 조직적인 부정이 일어났고 현재 이재명 정권은 그 정당성을 가질 수 없는 부정선거에 의해서 선출된 정권이라고 하는 것이 이 모스탄이라고 하는 교수가 내뱉는 이야기입니다. 사실 이러한 음모론은 이전부터 계속해서 극우 기독교 세력에 의해서 재생산되어 왔습니다.
엄청난 양의 가짜 뉴스를 가지고 정상적인 사유를 하는 사람이라면 믿을 수 없는 이야기들을 그들 스스로가 만들어내며 또한 그들 스스로 믿고 있었던 것이죠. 그리스도인이라면 성경의 말씀뿐만 아니라 사회적 영역이나 정치적 영역에서 흘러나오고 있는 가짜 뉴스나 거짓에 기반한 음모론이 정말로 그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인지, 가치가 있는 것인지에 대해서 명확하게 구분할 수 있는 지혜를 가져야 됩니다. 만약에 본인 스스로가 그러한 지혜가 없다면 그러한 가짜와 그러한 음모론에 대해서 거리를 두고 물러나 있어야 하는 것이죠. 왜냐하면 확증편향에 빠져서 흑백 논리 속에서 그들이 믿고 싶은 바를 믿으려고 하기 때문에. 정치적인 이야기는 종교적인 이야기와는 조금 다릅니다. 그런데 마치 정치적 사실을 종교적 사실처럼 믿음의 영역으로 가져와서 내가 믿고 싶은 바를 무조건 믿으려고 한다면 그것은 올바른 그리스도인의 모습도 올바른 시민의 자세도 아니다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모스탄과 같이 부정선거론을 설파하는 이들이 복음의 가치를 왜곡시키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이것은 정치적으로 미숙하다의 의미가 아닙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에서 혐오와 차별의 말에 기초를 이루고 있는 거짓과 가짜라고 하는 것은 마땅히 내버려야 될 그리스도인들의 언어적 표현입니다. 그 반대쪽에 있는 것이 무엇인가요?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맛본 이들이 갓난아기처럼 신령한 젖을 사모하는 것입니다. 결국 여기서 말하는 신령한 젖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의미하는 것이고, 이 하나님의 말씀은 종교 지도자들의 이익이나 이해관계에 의해서 자의적으로 혹은 인위적으로 해석되어지거나 문자적으로 근본주의적으로 해석되어지는 방식이 아니라 참됨과 진실됨을 찾기 위하여 치열하게 노력하는 그리스도인들의 삶의 모습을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 오늘 본문에서 말하고 있는 주의 인자하심이라고 하는 표현이 참으로 놀랍다고 생각합니다. 단순히 하나님의 사랑하심으로 우리에게 구원이 베풀어졌다라고 하는 단순한 표현이 아니라 그렇게 구원을 받은 이들이 어떻게 거짓과 가짜를 걷어내고 진실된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따라야 하는지를 자세히 설명하고 있기 때문이죠. 물론 정치적 영역에서는 온갖 거짓과 가짜가 난무합니다. 정치적 메시아주의라든가 포퓰리즘 같은 것들이 왜 대중들에게 먹히겠습니까? 사람들은 사실이 무엇인지보다 자신이 믿고 싶은 바를 그대로 믿고 싶고 또한 그렇게 이야기해주는 사람들에게 열렬한 지지를 보내기 때문입니다.
문제는 진리를 통하여 자유를 얻고 또한 진리를 믿는다라고 하는 그리스도인들이 정치적 가짜와 거짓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아무런 관심을 가지지 않고 자신이 믿고 싶은 바를 맹목적으로 맹신한다면 그것은 분명 그들의 삶의 가치가 왜곡된 것이고 그것이 신앙의 문제와 연결되어 있다면 그들의 신앙이 어딘가 왜곡되어 있다는 것을 분명히 드러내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리스도인은 그 어떤 경우에도 가짜뉴스와 음모론과 같은 거짓에 기반해서 함부로 공적 영역에서 그것이 진짜인 것처럼 설파하거나 그것을 종교적으로 정당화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것은 결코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맛본 사람들이 할 수 없는 것이죠. 왜냐하면 하나님의 인자하심이란 결국 진리와 진실에 기반하고 있는 것이고 그것은 결국 사랑의 문제와 연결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만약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하면서 그런 것에 대한 관심을 가지지 못한다면 그 믿음은 어딘가 문제가 있거나 어디선가 왜곡된 방식에서 출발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측면에서 이천이십오 년 부정선거론을 설파하는 은평제일교회와 같은 한국교회의 보수교회 혹은 근본주의 교회들은 분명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하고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땅바닥에 내던져 버리고 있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자신이 원하는 정치적 지향 때문에 버려야 하나요? 왜 자신이 지지하는 정치 지도자들을 종교적으로 정당하기 위해서 거짓과 가짜뉴스에 기대려고 하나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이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정치 지도자의 성공보다 더 무가치한 것입니까? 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여러분들이 원하는 정치적 성공을 위해서 도구화하려고 하십니까? 그것은 믿음이 아닙니다. 그것은 종교의 정치 도구일 뿐이며 여러분들의 성공과 여러분들의 만족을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하는 종교적 제약임을 분명하게 인식하시기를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